어, 오늘 미국 삼 대 지수 마이너스로 끝났습니다. 최근 강도 높게 올라왔죠. 지난주에. 이제 내려갈 때도 됐습니다, 사실은. 어, 그래서 이제 지난주 말씀드렸죠. 연준이 기준금리를 인상하는 그때 움직이든지 아니면 빠르면 월요일날 움직일 거다 이런 얘기를 드렸는데, 월요일 들어서 우리나라 주식시장 세차게 깨지더니 어, 유럽은 상대적으로 많이 깨지진 않았고요. 어, 미국이 상대적으로 많이 깨졌습니다. 유럽이 많이 깨지지 않은 이유는 아마 여기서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미국이 어, 경제지표가 발표가 됐는데 경제지표를 보시면 추세적으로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그 파란색은 가계하고 기업 모두 포함된 그 심리지수거든요. 반등하고 있고, 이건 고용지표입니다. 고용지표도 지금 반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 보면 여러 가지 업체 중에서 그 여러 가지 산업 중에서 이 건설업, 이게 건설업입니다. 건설업을 제외한 소매 판매, 서비스, 그다음에 그 산업 생산, 제조업 쪽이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소비자 심리 또 다 반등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한 일 년 내내 뭔가 이제 전체적으로 추세적으로 하락하던 이천이십이 년도 하반기를 기점으로 약간씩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나 이것도 난리를 친 게 있고, 유럽의 그 에너지 압력, 에너지 가격으로 인한 인플레이션 압력도 있고, 이것이 이제 난리를 치다가 좀 진정되는 국면이 보이면서 지금 심리나 여러 가지 상황들이 호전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주식시장도 상대적으로 밀린 게 덜하다. 그리고 어, 신문기사에서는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있느냐면, 그 에스앤피 오백가 떨어졌는데 그 연준 미팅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빅테크 쪽의 기업 이익 발표가 나기 전에 눈치 보기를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메타가 수요일 날, 어, 메타가 수요일 날 발표가 있고, 그거에 이어서 이제 구글하고 아마존이 목요일 날 발표가 있는데 이거 보고 눈치 보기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전반적으로는 많이 튀었기 때문에 조정 국면에 들어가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개별 주식이 안 나오네요. 개별 주식 보면 어, 많이 튀었던 테슬라가 어, 상당히 많이 빠졌고, 그다음에 엔비디아, 반도체도 상당히 쭉 뻗다가 지금 빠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지난번에 기술주 하고 경기민감주 이런 것들이 많이 튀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쪽에서 이제 밑으로 밀려내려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음, 미국 경제지표 중에서 소득 부분의 지표가 나왔거든요. 이거 Advisor Perspective에 나오는 데이터고, 요거는 아, 유로연합에서 나온 데이터였습니다. Advisor Perspective에 나온 데이터 보면 요게 이제 여기 보시면 가처분 소득이거든요. 개인의, 개인당, 일 인당 가처분 소득입니다. 이게 명목이고 이게 실질인데 명목 추세적으로 이제 계속 올라가고 있고 실질이 이제 바닥을 치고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고 있어요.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은 감소했지만 전기 대비 증감률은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디 있더라? 음, 여기 있네요. 전기 대비 증감률은 둘 다 명목 실질 다 올랐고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은 이제 리얼은 감소한 상황입니다. 아직은 가처분 소득이 좀 버텨주고 있고 최근 회복 기조를 보이고 있죠. 이게 리얼이기 때문에 물가 상승률을 반영하잖아요. 그러니까 물가 상승률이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명목이 지금 추세적으로 올라가면 리얼 같은 경우는 조금씩 조금씩 좀 더 좋아지는 개편되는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이게 지디피 대비, 그러니까 실질 지디피 대비 개인의 그 소비 지출을 나타내는 퍼센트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지디피 대비 개인 소비 지출이 지디피에 미치는 비율을 보면 되는데 지금 보시면 상당히 많은 수준까지 올라 칠십 퍼센트가 넘어까지 지금 올라왔거든요. 그러니까 그 미국 경제가 가계 지출에 상당히 의존을 많이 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근데 이제 이게 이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 어, 연준에서는 급여 인상에 대한 임금 인상에 대한 부분을 압박하기 위해서 지금 계속 금리를 올리고 있잖아요. 그리고 그 부분이 이제 향후에 영향을 긍정적으로 주게 된다면 그럼 결과적으로 급여 인상 속도나 이런 것들은 그렇게 높진 않을 거다라는 생각을 해봐야 되고, 고용도 지금 최고로 찬 상태잖아요. 그런데 고용이 지난번에 이제 연준 사 점 육 퍼센트까지도 어, 저희가 실업률 올라갈 수 있다라고 얘기했는데, 그렇게 하게 되면 결과적으로 이 개인 소비 지출은 실업된 사람들은 줄어든다는 뜻인 거거든요. 그리고 저축을 놓고 보면 저축이 지금 저축률이 지금 바닥으로 계속 깨지고 있고, 이 저축률뿐만 아니라 저축된 금액으로 놓고 봐도 이렇게 바닥을 치고 있습니다, 지금. 다만 긍정적인 거는 그 사-, 이거는 십이 개월 이동평균선이고요. 이게 지금 최근에 반등하고 있거든요. 점선으로 보면 빨간 거, 이게 이제 일간이거든요. 요거 삼 개월 이동평균선인데 삼 개월 이동평균선이 들리고 있거든요, 살짝. 이게 들리는 게 여유가 있어서 저축을 하는 건지 미래가 불확실해서 저축을 하는 건지 판단하기가 상당히 모호합니다, 사실은. 어, 제가 미래를 위해서 들리는 거 아니야? 라고 이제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이렇게 이제 경기 수축 국면이 쭉 들리거든요, 사실. 미래가 불확실하니까 소비를 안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저축률만 가지고는 어떻게 판단하기가 상당히 모호한 문제고, 음, 다만 이제 연체율도 미국은 올라가고 있거든요. 가계대출. 가계대출 연체율이 올라간다는 얘기는 그리고, 그리고 이제 그 가계대출 관련된 그 은행의 어, 기준도 타이트해지고 있거든요. 그런 입장에서 놓고 보면 이 가계 지출이 녹록치 않은 상황으로 점점점 가고 있다는 거예요. 실업률 올라가게 된다거나, 그 다음에 이제 임금 인상 압박이 잡힌다거나, 어, 그리고 그 좀 전에 말씀드렸던 가계대출 연체율이 올라가고, 그거에 따라서 은행에서 가계대출을 기준을 강화하게 되고, 이렇게 되면 이 가계대출이 계속 일정 수준 늘어나기가 녹록치 않다는 거죠. 그러려면 이제 결과적으로는 다른 쪽에서 이제 받아줘야 되거든요. 서비스 업종에서 못 받을 거니까 가계지출이 줄면서 제조업 쪽에서 받아줘야 되는데, 좀 전에 봤던 유럽 같은 경우는 제조업 쪽이나 이런 쪽이 올라가 주니까, 그리고 이제 억눌렸던 게 이제 풀리니까 그나마 긍정적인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잘 버티고 있다가 이제 지난번에 그 서비스 피엠아이 지수가 급락했죠. 서비스 업종이 안 좋아지고 있는데 제조업도 지금 계속 추세적으로 급락하고 있거든요. 피엠아이 지수가. 그런 것들 잘 버텨주면서 돼야 될 건데 그게 과연 녹록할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녹록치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을. 그리고 오늘 단신 정도만 보고 이제 끝낼 겁니다. 오늘은 특별히 말씀드릴 게 없고, 어, 동아일보의 메모리 김현수 기자께서 일월 삼십일일 날 올린 거거든요. 메모리 반도체 최악의 침체기 삼성 등 업계 손실이 육조 전망이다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요 순서대로 매출 비중 순서대로 쭉 나열해 놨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 삼성전자 이제 뭐 오십일조에서 영업이익이 급락했고, 여기 보면 이제 인텔 급락했죠. 하이닉스는 지금 적자 전환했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중요한 게 반도체, 이게 삼성전자한테 유리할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사실은. 얘기 왜 드리냐면, 이 조선일보 기사거든요. 이게 이천, 어디 보자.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일 날 박진우 기자께서 올리신 건데, 예전에 치킨 게임을 한 적이 있습니다. 반도체가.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천 년대와 이천십 년대 독일과 일본 반도체 기업이 치킨 게임으로 파산했어요. 예, 밑에 보면 일 차 치킨 게임은 디램 이 위 독일의 키몬다가 파산했고, 그 다음에 이 차 치킨 게임에서 미국의, 아니 일본의 엘피다가 파산하고, 삼성전자, 에스케이, 마이크론 세 개로 재편이 됐거든요. 예, 지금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 삼성전자가 지금 감산이 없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 위 삼성전자가 감산이 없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건 무슨 얘기냐면 여기 보시면 좀 전에 대규모 물량으로 하게 되니까 삼성전자는 아직 이 구조, 구조 남아있잖아요. 그죠? 여기서 추가적으로 가격이 더 떨어지고 여기서 밀려 내려가면 인텔도 적자로 빠질 수 있겠죠. 삼성전자는 흑자로 남아있고, 그러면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못 견디고 붕괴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내용에 보면 여기 나옵니다. 인텔 랜드 인수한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첫 고비를 맞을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삼성전자는 지금 치킨 게임 전략을 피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우위를 가지고 여기서 사실 정말 안 좋은 얘기인데 하이닉스가 난리를 치면 안 되긴 합니다. 아마 그렇지만 사실 이 상황에서 유리한 건 삼성전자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반도체 쪽에 혹시 이 붕괴 때문에 상당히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그 반등을 가지고 생각하고 주식을 투자하는 경우에 하이닉스를 하는 거는 상당히 high risk high return 쪽에 접근하는 거라고 보고요. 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 이외에 스마트폰이나 백색가전은 사실 그렇게 이익 마진이 크진 않기 때문에 스마트폰 영역이나 이렇게 다른 쪽의 이익 구조를 가지고 있지만 인텔이나 하이닉스는 다른 쪽의 이익 구조가 아예 없거든요. 그래서 반도체 쪽, 메모리 반도체 쪽 가지고 작업을 하려면 삼성전자 가지고 작업을 하는 게 낫지, 인텔이나 하이닉스 쪽으로 하는 건 상당히 위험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포드가 전기차 이제 그 인하 얘기를 했는데 전망으로는 테슬라가 유리할 거다, 이런 생각은 아주 지배적입니다. 지금 요거는 권민철 기자께서 어, 이월 어, 이십, 어, 일월 삼십일일 날 올리셨거든요. 노컷뉴스인데 어, 테슬라가 상대적으로 상당히 많이 이익, 영업이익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 예, 그 가격 인하에 잘 버틸 거다, 이런 얘기죠. 다만 이렇게 해서 이 기사가 나온다고 해서 테슬라한테 항상 긍정적이다, 이 생각만 생각하시면 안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어, 사실 테슬라의 그 퍼배수가 상대적으로 상당히 높거든요. 네, 지금은 좀 많이 빠졌었죠. 지난번에 백일 달러 정도, 백팔 달러 정도까지도 내려갔었는데. 그래서 이 테슬라가 과거의 영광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느냐, 주가가 그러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테슬라가 성장주의 그 rating, 그러니까 투자자들이 퍼배수를 용인하는 그 rating에 가 있었는데 지금은 그렇게까지 볼 수 있는 과거의 rating을 용인해 줄 수 있는 수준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일정 부분 과거까지 회귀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반, 어, 과매도 국면에 있기 때문에 반등은 충분히 존재합니다. 그리고 반등이 지금 보이고 있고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저도 예측하기가 어렵습니다. 판단하기가 좀 쉽지가 않고, 다만 과거의 영광처럼 또다시 미친 듯이 올라가겠다, 이거는 아마 포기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 어, 치킨 게임에서는 역시 테슬라가 다른 국가들, 다른 자동차보다는 유리하다, 이렇게 생각을, 자동차 산업보다는, 제조사보다는 유리하다, 이렇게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장기적 추세를 보려면 좀 더 테슬라는 모니터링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쓸데없는 개인 사견인데요. <laughs> 두 개. 국민일보 기사입니다. 이, 이십삼 년 일월 삼십일일 날 누가 올리셨나? 이지민 인턴 기자께서 올리셨네요. 아, 고생하셨네요, 인턴 기자. 이게 주행 중 화재가 났는데 아무런 이상 징후가 없었답니다. <laughs> 저는 지금 사실 엔진을 이용하는 자동차를 하고 있는데 전기차 구매에 대한 생각을 가끔 합니다. 근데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laughs> risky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징후가 없어요. 대상이 어디서 선별될지 모릅니다. 새 차건 헌차건 <laughs> 구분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개인적으로는 전고체 배터리가 나오기 전까지는 이 전기차 배터 자동차를 <laughs> 사실 살 생각이 없는 굉장히 우스운 생각이죠. 그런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고요. 한 가지 더 보여드리면 이거 극히 두 가지 다 개인적인 소견입니다. 신은별 기자께서 한국일보에 일월 십삼일 날 올렸는데 프랑스 지금 마크롱 대통령이 연금에 칼을 들고 어, 개혁을 추진하고 있는데 아주 여기 반발이 심한 것 같습니다. 보면 전역에서 지금 연금 개혁에 반대하는 총파업 겸 시위가 <laughs> 벌어지고 있답니다. 근데 저는 이게 이게 저 지극히 개인적인 건데요. 여기 보시면 이 기준이 뭐냐면 은퇴연령이 육십 세에서 현재 이천삼십 년까지 육십사 세로 단계별로 올린다는 거예요. 이, 이제 킥하면 이 년 늘어나는 거죠. 이 년 늘어나고 연금 전액을 받으려면 사십이 년 일하던 걸 사십삼 년, 일 년만 더 일해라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연금 받는 건 이 년 늘리고 연금 금액을 전부 받으려면 일 년만 더 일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난리를 치는 거 보면서 야, 이거 젊은이들을 생각은 전혀 안 하는구나 이런 생각을 <laughs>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연금을 떠받쳐줘야 될 사람들이 내가 물론 내긴 했지만 떠받쳐줄 사람들은 젊은 사람들이 이걸 떠받쳐줘야만 이걸 받을 수 있거든요. 그럼 나는 받으면 되고 젊은이들은 죽든 말든 아무 생각 없다 이런 <laughs> 얘기를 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게 극히 개인적인 사견입니다. 이 생각이 저하고 다르실 분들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야, 이 정도도 못 받아들이나 이런 생각이 개인적으로 들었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일단 그 제가 계속 이렇게 하면서 예전부터 가끔 그 교육 자료 관련된 얘기들을 가끔 드렸었는데 어, 계속 올릴 생각을 하고 있지만 자료만 정리하고 뭔가 할 수 있는 그 시간이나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을 잡지 못해서 계속 연장하고 있었는데 교육 자료들 아마 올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큰 그림을 먼저 그리고 세부적으로 들어가는 그런 형태로 아마 만들게 될 거고요. 어, 최종적으로 교육 자료를 다 만든 다음에 그걸 유료화할지는 저도 아직 판단을 못한 상황이고 일단은 교육 자료를 만들어 조금씩 올리기는 할 겁니다. 그래서 단계별로 필요하신 분들은 어, 보시면 전체적인 큰 틀을 이해하고 세부적으로 어떻게 이해하는지를 아실 수 있게 될 거예요. 그래서 어, 열심히 제 자료를 그냥 공부 학습을 하기 위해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자료가 훨씬 더 유익한 자료일 거기 때문에 반복해서 그 자료를 보면 어, 지표 판단이나 시장 판단을 하는데 훨씬 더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걸로 오늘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